INFJ는 사람 간 관계, 창의적인 표현, 리더십, 상담, 예술, 사회 개선, 봉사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역할을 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유형인데요. 그러나 이러한 특성은 어떤 상황에서 과도하게 생각에 빠지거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INFJ의 주요 특징과 INFJ가 생각이 많은 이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INFJ의 주요 특징에 대한 설명입니다. 1. 내향성. INFJ는 내향적 성향을 가지며 에너지를 내면 세계에서 얻습니다. 그들은 혼자 있을 때에 힘을 얻으며 내부 생각과 감정을 중요시합니다. 2. 직관. INFJ는 직관형 성향을 가지며 사실과 세부 사항보다는 아이디어, 가능성, 그리고 의미에 주목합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3. 감정. INFJ는 감정형 성향을 가지며 자신과 다른 사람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들은 감정적으로 인간관계와 가치를 중요시하며 타인의 필요와 감정에 공감합니다. 4. 판단. INFJ는 판단형 성향을 가지며 계획을 세우고 조직하며 일정을 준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은 결정을 내릴 때 논리적 판단과 감정적 가치 모두를 고려합니다. 5. 관용적이고 친절한 성향. INFJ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돕는 것을 즐깁니다. 그들은 타인의 필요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관용적이고 이해심이 깊습니다. 6. 미래지향적. INFJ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가지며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고자 합니다. 그들은 대인관계나 사회 문제를 개선하려는 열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7. 깊이 있는 이해와 고요함. INFJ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깊이 분석하고 내면에서 진지한 사색을 즐깁니다. 그들은 다양한 주제에 대해 고찰하고 내면의 성장을 추구합니다. 8. 예민한 성격. INFJ는 주변 환경에 민감하며 소리 없이 미소 짓는 것이나 다른 사람의 감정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9. 비판적이고 통찰력 있는 사고. INFJ는 논리적인 판단 능력과 직관적 통찰력을 조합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복잡한 상황을 이해하는 데 능숙합니다. INFJ 유형이 생각이 많은 이유는 다양한 요인으로 설명되는데요. INFJ가 생각이 많은 이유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1. 감수성과 공감 능력. INFJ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상황에 대한 민감성과 공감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에 대한 감정적 반응이 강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다양한 감정적인 측면을 고려하기 위해 생각을 많이 합니다.
2. 내면적 사색과 분석. INFJ는 자신의 내면 세계에 대한 흥미를 가지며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깊이 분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주 자신의 경험을 내면에서 반복적으로 살펴보고 다양한 관점에서 분석하고자 합니다. 3. 미래 지향성. INFJ는 미래에 대한 비전과 목표를 중요시하며 현재 상황 이상의 의미와 가능성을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미래에 대한 계획과 목표를 세우며 어떻게 미래를 개선하고 예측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합니다. 4. 내향적 특성. INFJ는 내향적 성향을 가지고 있어 외부 자극에 대한 민감성이 높습니다. 내면에서 생각하고 사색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러한 내향적 특성으로 인해 자주 혼자서 생각에 몰두하게 됩니다. 5. 인간관계의 중요성. INFJ는 사람 간의 관계를 깊이 이해하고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한 생각과 감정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6. 사회적 목표와 이상. INFJ는 사회적 정의, 긍정적 변화, 협력, 그리고 인류의 이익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으며 사회 문제와 다양한 이상에 대해 생각하고 이를 실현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는 데 시간을 할애합니다. 7. 공감 능력과 타인에 대한 관심. INFJ는 다른 사람들의 감정과 필요를 이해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타인의 경험과 감정을 공감하고 고려하며 이로써 다른 사람들의 상황과 필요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8. 복잡성에 대한 관심. INFJ는 복잡한 문제나 상황을 이해하고 해결하려는 데 흥미를 느낍니다. 그들은 다양한 측면을 고려하고 다른 변수를 조합하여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며 이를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9. 자기개발과 내면 성장. INFJ는 자기개발과 내면 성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이며 자기 이해와 성장을 위한 생각을 많이 합니다. 10. 예술, 창작성, 문화에 대한 관심. INFJ는 예술과 창작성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으며 예술적 표현과 문화적 측면을 탐구하는 데 시간을 할애합니다. 이로 인해 예술적인 프로젝트나 문화활동에 열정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11. 인간성과 도덕성. INFJ는 도덕적 가치와 인간성을 중요시하며 도덕적 고민과 윤리적 문제에 대한 생각을 자주 합니다. 다양한 윤리적 상황에 대한 판단과 대인관계의 도덕성을 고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12. 예측과 계획. INFJ는 미래를 예측하고 계획하는 것을 즐깁니다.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아이디어와 전략을 개발하는 데 시간을 투자합니다.
이러한 특징과 성향으로 인해 INFJ는 주변 세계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과 분석을 하며 자신과 다른 사람, 사회, 인간관계, 미래 등에 대한 생각을 깊게 하게 됩니다. 이러한 특성은 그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사회적 변화와 긍정적 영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데 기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